올여름도 폭탄 무더위, 에어컨 설치비 폭탄, 전기요금 폭탄까지 모두 NO! 날개 없는 제트엔진 원리와 폭포수 냉각이 만났다. 실외기 없이도 뜨거운 공기를 얼음처럼 차게 열교환. 서큘레이터의 회오리 방식까지 접목되어 터보, 터보, 회오리 냉폭풍이 팍팍팍! 그럼에도 전기요금은 전구 하나 수준 강력 절전 초경제적 에어쿨러. 올해부턴 포인원 에어쿨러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에어컨, 서큘레이터, 공기청정, 선풍기 네 가지의 장점만 모아 모아 탄생. 초경제적 포인원 에어쿨러. 저가 제품과 비교 불가. 네 가지의 장점만 모은 프리미엄 에어쿨러. 초폭탄가 십구만 팔천 원, 한 달 육만 육천 원에 무더위, 늦더위에 후회하기 전에 지금 주문하세요.
매년 더 더워지는 여름, 올해도 늦더위까지 엄청 길어진다고 하죠. 이젠 고생하지 마시고 미리 주문하세요. 전기요금 부담 없이, 실외기 설치 부담 없이 에어컨처럼 강한 냉기와 서큘레이터처럼 센 회오리 바람이 만나 어마어마한 냉풍을 만들어냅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코안만 시원하다? No! 멀리, 멀리, 더 멀리까지 쏘는 초강력 회오리 에어 서큘레이터의 기능까지. 먼지를 물로 씻어내주는 에어필터로 공기까지도 깨끗하게. 조용조용하니까 밤새도록 틀어도 꿀잠. 고급 사양 다 갖췄다. 제로에서 사 단까지 바로 올라가는 강력 터보 냉풍. 방중약 선택, 좌우 회전 기능은 물론 일반풍, 자연풍, 수면풍 세 가지 프리미엄 모드. 여덟 시간 타이머로 알아서 꺼지고 물없음 알림 표시로 편리. 고급 엘이디 디스플레이와 누워서도 편하게 조정하는 리모컨까지 고급 사양을 모두 다. 방방마다 쪄 죽을 것 같은 열대야. 밤새 에어컨 틀다가 전기요금 또 폭탄. 전구 하나 수준 강력 절전 초경제적 에어쿨러. 올해부턴 포인원 에어쿨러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아, 이렇게 세고 시원한데도 전기요금 부담이 적으니까 밤새도록 켜고 시원하게 잤습니다.
네 가지의 장점만 모은 프리미엄 에어쿨러. 초폭탄가 십구만 팔천 원, 한 달 육만 육천 원에
밤새 에어컨 켜놓고 잤다가 전기요금 많이 나올까봐 전전긍긍 하셨나요? 이젠 밤새도록 마음껏 틀어놓고 주무세요. 에어컨처럼 시원함은 누리면서 서큘레이터처럼 구석구석 강한 바람, 유지비는 선풍기처럼 저렴하고 공기도 맑게 해주니까 이름처럼 포인원! 올 여름도 길어진다고 합니다. 지금 빨리 장만하세요.
에어컨, 서큘레이터, 공기청정, 선풍기 네 가지의 장점만 모아 모아 탄생. 초경제적 포인원 에어쿨러. 첫째, 차원이 다른 터보 냉각. 날개 없는 제트엔진 원리와 폭포수 냉각이 만났다. 서큘레이터의 회오리 방식까지 접목되어 터보, 터보, 회오리 냉폭풍이 팍팍팍! 먼지를 물로 씻어내주는 에어필터로 공기까지도 깨끗하게. 조용조용하니까 밤새도록 틀어도 꿀잠. 둘째, 강력 절전. 전기요금 염려 없이 시원하게. 밤새 에어컨 틀다가 전기요금 또 폭탄. 전구 하나 수준 강력 절전. 올해부턴 포인원 에어쿨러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밤에 끈적거리고 더워서 잠을 못 자니까 힘들었거든요. 이제 전기요금 걱정 없이 밤새 틀고 자니까 푹 잘 잤습니다.
셋째, 어디서나 간편한 이동형. 실외기 때문에 설치, 이전, NO! 편리한 바퀴 방식, 이방저방 이동도 쉽게. 자녀방에서 공부할 때, 잠잘 땐 안방에서, 거실에서, 주방에서, 공간 곳곳에서. 조용해서 아기가 잠잘 때도 오케이. 에어컨 놓기 애매한 소점포, 에어컨 사각지대가 많은 카페, 식당에서도 포인원 에어쿨러로 무더위 걱정 끝!
엘이디 터치로 프리미엄 고급 사양에 들어있는 기능은 다 모아놨고요. 리모컨도 있어서 누워서도 멀리서도 손쉽게. 이젠 하나를 구매하더라도 제대로 하자고요. 터보 회오리 바람이 부는 포인원 에어쿨러로 결정하세요.
에어컨, 서큘레이터, 공기청정, 선풍기 네 가지의 장점만 모아 모아 탄생. 초경제적 포인원 에어쿨러. 저가 제품과 비교 불가. 네 가지의 장점만 모은 프리미엄 에어쿨러. 초폭탄가 십구만 팔천 원, 한 달 육만 육천 원에 무더위, 늦더위에 후회하기 전에 지금 주문하세요.